안녕하세요. 2019년 4월 25일입니다. 목요일이고요. 그동안도 잘 지내고 계셨겠지요? 계속 날마다 보내드리던 그 큐티 3일 동안 중단했었습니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제가 월요일날 세브란스 병원에 입원을 해서 24일 수요일날 어저께 퇴원을 했습니다. 좀 심장이 좀 문제가 생겨가지고 시술을 받고 왔습니다. 그냥 조용히 갔다 왔어요. 친구들만 4명 다녀갔고 다른 분들에겐 일절 연락을 안 했었습니다. 그 작년 12월 달쯤부터 늘 하던 운동인데 제가 11월 달에 터키를 갔다 왔고 그 이후로 나가서 뭐 늘상 뛰던 하루에 뭐 7km, 8km, 9km, 어떤 때는 10km 이렇게 뛰면 뭐 제가 빨리 달리는 게 아니니까 그렇게 막 숨이 차다든가 또 숨이 차면 조금 천천히 달린다든가 조절을 하는데 작년 12월 무렵부터 나가서 똑같이 뛰던 그 매일 뛰던 그 속도로 그 정도의 운동, 그 정도의 강도로 운동을 하는데 한 3km 뛰면 달릴 수가 없어요. 심장이 터질 것 같아가지고 숨이 꽉 차고 가슴이 막 다 아주 터져 나가는 것 같아요. 가슴 전체가. 더 이상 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걷고 그렇게 하면서 그 서산에 있는 중앙병원에 가서 CT를 찍었더니 뭐 특별히 문제가 없다 그래가지고 아마 그때는 이제 폐 쪽을 찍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미세먼지가 심했었고 하니까 미세먼지 때문인가, 또 기침도 수시로 하니까 그런 증상인가 그렇게만 생각하면서 지냈는데 뭐 조금씩 그 달리는 것에 대해서는 뭐 3km 달리면 가슴이 터질 것 같던 게 이제 4km, 5km, 6km 뭐 그러다가 그 3월달 중순 지나면서부터는 예년 뛰던 뭐 8km, 9km 이렇게 뛰어도 특별히 이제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적응을 했는데 그 가슴이 답답하고 예, 뭐 이렇게 하체에 힘이 없고 앉았다 일어나면은 핑 돌고 현기증이 나고 그래서 이게 그냥 늘 제가 이렇게 운동을 꾸준히 했는데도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서 이게 혈압인가 이렇게 생각도 했는데, 혈압을 체크해봐도 그렇게 뭐 심각할 정도로 혈압이 높은 것도 아니고 제가 막 133, 4, 5 이 정도는 늘 왔다 갔다 했으니까 병원에 가도 의사들이 약을 먹게 하자니 그렇고 또 아직 안 먹자니 또 찜찜하고 뭐 그런 상황이라 운동하면서 체중 관리하고 조금 더 지켜보자 지켜보자 해서 혈압약을 안 먹었지요, 그동안. 그러다가 3월 초에 서산 그 집 근처에 가정의학과가 있어가지고 지나는 길에 한번 들어갔더니 그 의사가 진맥을 하더니 좀 심장에 문제가 있는 것 같다고 심전도 검사를 해보자 그러더라고요. 심전도 했더니 심장에 심실이 있고 심방이 있는데 심방에 문제가 있다. 약을 먹고 한번 조정을 해보자. 일시적으로 이런 증상이 오기도 하는데 한 일주일 지켜보자. 그래서 일주일 거기서 처방해주는 약을 먹었는데 먹고 일주일 있다 가서 검사하니까 전혀 차도가 없어요. 똑같아요. 그러니까 큰 병원 가서 한번 제대로 검사를 받는 게 좋겠다. 그래가지고 그 의뢰서 받아가지고 바로 그 다음 주에 강남 세브란스 병원으로 갔습니다. 거기 가서 초음파 찍고 의사 만나서 해보니까 심방조동이라는 병이에요. 심방조동. 저도 처음 들었어요. 그 뭐냐 하니까 그 심장에서 불필요하게 전기가 많이 발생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심장이 늘 기본 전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심장이 뛰고 혈액순환이 되고 하는데 심장 안에서, 그러니까 심방에서 불필요한 전기가 발생하다 보니까 전기적 충돌이 일어나서 심장 뛰는 게 일정하지 않다는 거죠. 또 그게 심각해지면 뭐 심장 정지도 올 수 있고요. 예. 또 이게 이제 불규칙하게 뛰고 또 빨리 뛰고 그러다 보니까 그 혈액순환이 제대로 안 될 수 있고 뇌졸중도 올 수 있다고 그러고 여러 가지 이제 그 좀 증세가 안 좋아가지고 곧바로 그 병원에 수술을 해야 된다 얘기하는데 뭐 큰 병원이 그렇게 바로 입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예약을 해놨다가 그 의사 일정에 맞춰보니까 22, 23, 24 일이 시간이 이제 비어있다고 3월 달에 그렇게 예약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진리축제가 딱 23일 화요일 날 원래 하는 날인데 그 앞으로 당겨 보려고 했는데도 그 고난주간이다 보니까 안 됐고, 그래서 오늘로 이제 25일 목요일로 미뤘는데 또 다른 일정들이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취소가 됐는데 제 개인적으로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보고를 드리고요. 기도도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게 병원에서 그 심장에다가 장비를 <laughs> 넣어가지고 그전 같으면 이렇게 다 이제 가슴을 열고 이렇게 수술을 했을 텐데 지금은 이렇게 혈관을 통해서 그 전기적 그 치료를 하는 거라서 그렇게 원래 저는 뭐 심장 관련한 거니까 큰 수술인데 요즘은 그런 것들을 다 혈관 속으로 해서 그 치료를 하니까 좀 많이 간편해진 것 같습니다. 후유증도 거의 없고요. 그래서 제가 바로 이제 그 어제 퇴원을 하고 하루 이제 수술하고 병원에 하루 있다가 퇴원을 한 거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꾸준히 운동도 하고 하는데 왜 심장에 이상이 생겼을까? 그게 제일 의아했어요. 물어봤더니 그거는 뭐 원인은 알 수가 없다. 근데 일단 이제 전기, 불필요한 전기가 자꾸 발생하니까 그 발생하는 부분에 회로를 전기로 지져서 차단시켜 버렸다는 거예요. 이제 재발률이 한 20% 된다고 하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laughs> 80%는 재발 안 한다는 이야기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제가 또 해야 될 역할이 있다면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12장 13절입니다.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의 거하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애굽에서 출애굽을 하면서 유월절을 지키는 장면이에요. 유월절.
죽음의 그림자가 뛰어넘었다. 유월, pass over죠. 영어로 하면 pass over. 뛰어넘어갔다는 거예요. 사망의 그림자가. 애굽 땅의 모든 장자들에게는 다 죽음이 임했는데, 하나님 양을 잡아서 설주와 인방에 바르라고 하는 그 말씀을 듣고 그대로 실천한 그 집에는 죽음의 그림자가 뛰어넘어간 겁니다. 그런데 이제 피를 발랐던 거지요. 이것이 그들에게 표적이 될지라. 그래서 피가 표적이 되어서 내가, 그러니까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죽음의 그림자로서 애굽 전역을 다 두루 누비고 다니시는데 히브리 민족들도 그때 애굽의 고센 땅에 거하고 있을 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거기에도 다 이 죽음의 안개가, 죽음의 먹구름이 다 이제 덮쳤을 텐데, 그 표적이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 표적, 피, 양의 피. 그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이 놀라운 역사를 히브리 민족에게 하나님이 표적으로 주셨던 거지요. 근데 한 번도 경험해 보지는 않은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모세를 통해서 하라고 하니까 한 거였던 거지요. 그런데 그렇게 한 결과는 너무나 아주 감동적이었던 거잖아요. 애굽 사람 양의 피를 바르지 않은 집은 장자들이 다 죽는데, 동물들에 이르기까지 첫 것은 다 죽는데, 히브리 민족은 하나님이 양을 잡아 피를 바르라고 해서 각 사람의 숫자대로 양을 잡아가지고 피를 발랐더니 그것이 표적이 되어서 죽음의 그림자가 다 뛰어넘어갔다. 얼마나 신바람 나는 일이었겠어요. 애굽 집은 초상집인데 다 뭐 애굽 사람 집집마다 다 장자가 다 죽었으니 다 초상집이 된 거죠, 다. 근데 히브리 민족은 그런 일이 전혀 없으니까 얼마나 속으로 고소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이 두렵기도 했을 것이고 놀랍기도 했을 것이고, 이러한 그 생각에 이제 사로잡혀서 출애굽을 하게 되는, 그래서 이제 광야로 나가는, 그리고 가나안 땅을 향해서 행진을 시작하는 이 놀라운, 그들이 직접 목격하고 경험했던 첫 번째 사건이 되는 거죠. 우리 기독교를 피해 종교라고 그럽니다. 피해 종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는 양의 피를 발랐고요. 그리고 이제 시대가 바뀌어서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피를 흘리셨고, 우리가 그 피의 공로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양의 피를 바르고 죽음의 그림자가 뛰어넘어 그들이 광야를 거쳐서 가나안 땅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목표의 목적지에 도달했던 것처럼 우리는 신약 예수님 오신 이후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의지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하신 천국으로 들어가는 그러한 축복을 누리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피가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뭐 제가 부활절 그 설교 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것은 예수님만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게 아니잖아요. 그 당시에 우편 강도, 좌편 강도 세 개의 십자가가 있었으니까 예수님 돌아가시는 날, 그러니까 세 명의 그 사형수가 있었다는 거죠. 뭐 그들도 다 그 강도들도 십자가에 달려 죽었고, 물론 예수님 조금 먼저 돌아가셨겠지만 그들도 다 뭐 십자가에 달렸으니까 피를 흘려고 다 죽었을 텐데, 그리고 그 이전에 이미 수천 명, 3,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다 십자가에 달려 처형을 당했던 그러한 기록들도 이제 있는 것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렇다면 그날 같이 십자가에 달려 사형을 당한 예수님, 그리고 우편 강도, 좌편 강도 세 명이 다 똑같이 십자가에 달렸고 똑같이 피 흘려 죽었는데, 사망했는데, 다른 사람들의 십자가와 다른 사람들의 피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들은 죄를 짓고 죽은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죄 없이 돌아가셨고, 죄 없이 돌아가신 예수님이 피를 흘려야 그 피 때문에, 피의 보혈의 은혜, 보혈의 공로로 그 피를 믿는 자가 살아나는, 그리고 하나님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그것을 주셨는데, 그 십자가의 능력 또는 피의 능력이라기보다는, 왜냐, 다른 사람들도 십자가에 죽었고 다른 사람들도 십자가에 죽으면서 피를 흘렸으니까 그거 피의 능력, 십자가의 능력이라고 말하기보다는 거기서 한 걸음 더 나가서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예수님의 피가 보혈이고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를 대속하는 그 자리였고, 뭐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근거가 뭐냐면 하나님의 약속이었다는 거죠. 그게.
예수님의 십자가 하나님의 약속이었고요. 예수님의 피, 그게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그 예수님의 피가 보혈이다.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 죄사함을 받는다. 피로써 죄사함을 받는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약속을 믿는 거예요. 우리가. 그 약속에 도달하는 과정 속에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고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물과 피를 다 쏟아 돌아가시는 그것은 성경을 이루기 위한 과정이었던 거죠. 그리고 예수님 그렇게 돌아가셨고 우리는 그 예수님의 피에 의해서 하나님을 믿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얻을 수 있었던 거죠. 중요한 것은 그게 하나님의 약속이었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어린 양을 잡아서 설주와 인방에 피를 바르면 장자가 죽는 재앙에서 벗어난다, 피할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던 이것도 뭐예요? 양의 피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하면 산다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 중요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피의 종교다. 결국 피의 종교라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종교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그렇다면 항상 신앙은 약속이 가장 우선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지금 우리에게도 중요한 것이 약속이기 때문에 그냥 형식적으로 얽매여서 교회 생활을 하기보다는 그 교회 생활, 신앙생활 속에 하나님의 약속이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보고 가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에게 지금 남은 약속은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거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계시록이나 마태복음 24장이나 또 편지서나 이런 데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고, 그렇다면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다. 우리는 약속을 믿는 것이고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약속의 사람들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의미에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우리가 기필코 지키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거기가 가나안 땅이었든 거기가 천국이었든 새하늘과 새 땅이었든 하나님이 반드시 데려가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약속입니다. 약속의 사람들이 되자라고 하는 의미에서 오늘 이 말씀 드렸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